예 yeah. 어. 어, 얼굴이 있고요 그렇지 와 어, 눈이, 눈이 두개 어, 코가 음, 하나 입이 하나 제가 어, 몇개빼먹은게 어. 어. 아, 있어요 어, 키가 제 아, 어깨까지 오시고요 아, 어, 어깨까지 어, 어, 머리가, 어, 머리가 이렇게 처 기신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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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리고 손목이 손목이 가늘어 인생 가는 것 같아 손목이 가늘고, 입술 옆에, 작고 귀여운 점이 하나 있어요. 얼굴은 하얗고, 웃을 때는 하얗고, 진짜? 진짜 그렇게 생기셨어? 오! 내 눈엔 그렇게 보이는데? 그래? <laughs> 수줍은 인사에 싹을 티어 마주한 눈빛에피나서 <laughs> 어느새 훌쩍 자라난 꽃봉이. <laughs> 누나! 누나 괜찮아? 괜찮아 아, 어른들 진짜 네, 이상하지 않냐? 네. 누나가 홀리긴 누굴 홀렸다고 아니 나한테도 참고 그러는 거야? 아이고 이놈이! 여신같은 과부한테 홀딱 빠져가지고 정신을 못 차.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 사고 괜히 혼잣길 막히겠다 <laughs> 누나 나는 말이야 소, 솔직히 말이야 너무 부족해 전쩡한 마음 앞에서 부끄러워 다시 또 삼키는 미안 <laughs> 누나 나속구데 잠깐만 나아줄수 있어? 나 오늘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그래 누나, 그러니까 내가 누나를 처음 봤을 때부터 하고 싶었던 말 있었는데 나는 누나가 소방 먹고 쫓겨났을 때, 아, 근데 런디가 제발 아니라고 아니라고 이게 아니고 그러니까 나는 누나가 그 약불로만데 시집간다고 그러기 전부터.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그약골음이 죽은 거그거 되게 안된 일이지 근데 어떻게 보면 나한테는 되게 다행이지 석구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돌아가 신석구 자네가 신석군가 누구세요? 자네는 오늘부터 국군 2병으로 진집됐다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제가 왜요? 정시회 왜가 어딨나? 나라가 위급한 만향이다 같이 나가 싸워야지 따라와! 이거 나라! 이거 나와라구요! 잠깐만요! 나 오늘 꼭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오늘 꼭 해야 하는 말이 있다 말이에요! 전화! 잊힐 수 없는 꽃뿌리 신석구 문희상 구미자 대인님 조금 이상한 소리긴 한데요. 전 요즘에 수모가 부러워요. 아니 수모는. 좋아하는 사람한테 좋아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너도 해 여신님한테 네, 여신님한테 왜 해요? 왜? 연습하는 거지. 대신 잘해주고 대신 고백고 나중에 니나 누나 딱 만났을 때 바로 나올 수 있게. 여신님한테 그랬잖아. 어, 시간? 아, 야, 왜 다시 간어 저, 빨래, 나 아, 그럼, 누가 누가, 열매많이 따나 가 내가, 내요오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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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밥 하는 가 내가, 내까야가내래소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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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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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저 나무, 내가, 서해 내가, 내가, 내저 내가, 저가무가 내가 많이 많이 좋아해요. 누나, 나 멀리 도망 가요. 우리 같이 살아요.